장병 차트, 우리 빌보드 역주행의 신화를 쓰고 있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예.
브레이브걸스 축하드립니다.
국군 장병 여러분들, 예비역분들, 민방위 분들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laughs> 아, 일단 이거 해야죠, 이거.
네,
<laughs> 사 년 전입니다. 이 그 발표한 롤린이 역주행을 해서 지금 음원 차트 일 위.
와.
야. 아, 기분이 좀 어떻습니까, 지금?
어, 진짜 아직까지도 실감이 진짜 잘 안 나고요.
예. 예, 예.
저희가 진짜 이렇게 일 위 할 수 있을지 정말 몰랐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조금씩 스케줄이 많아지고 있어요.
아,
이제, 예,
이제야 조금 실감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네.
항상 많은 분들이 이제 어, 티비에 나오셔서 뭐 저희가 밥도 못 먹고 스케줄을 했고요, 잠도 못 잤고요 그런데 저희는 활동 때 잠도 <laughs> 잘 자고 네, 너무 일이 없다 보니까 너무 자고 지금은 진짜 잠도 못 자고 저희가 차량으로 이동하는 중에도 전화 인터뷰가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아, 너무 많이 자. 아. 오. 야.
감사하게도. 네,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실감이 안 나다가 오늘 이렇게 유재석 선배님을 뵈니까
네.
어, 조세호 선배님도 계신데.
네, 아유,
아니, 아니, 아니.
아유, 어떡해, 이거.
아, 빨랐어, 빨랐어. 아, 유정 씨. 오저 급했으면 유정 씨가. 야, 찔렀어, 손으로. 거의.
어, 저도 놀랐어요. 갑자기 나를 왜. 그 대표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예.
용감한 형제 형께서 오랜만에 형이야.
아.
예, 형. 야, 진짜 고맙다. 근데 약간 진짜 감격스러운 그 톤으로 야, 그렇게 대형 프로그램 나가게 돼서 고마워.
아.
형, 저희 그렇게까지.
아, 우리 프로그램 우리 프로그램 그게 대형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대형 아니에요. 네, 근데 계속 우리 애들 정말 착해를 한, 한 네다섯 번 얘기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착하다고 하면서. 뭐, 뭐라, 뭐라고 하시던가요? 유정 씨한테 따로 뭐 얘기 없었어요?
저희한테 이제 되게 겸손하라고 하셨어요. 그날도 저희한테 얘들아 겸손해, 무조건 감사하고.
네.
음.
어, 잘한다.
와, 똑같다.
그래서 저희가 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한 말씀을 하고 저희가 딱 우리 이제 열심히 하자 했는데 대표님 인스타에 기도하시는 걸 올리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겸손, 교만 X, 어. 감사 이런 거를 이렇게 해시태그 거셔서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거 보고 되게 아, 너무 감사하다, 대표님이 이렇게까지 생각을 해주시는구나 했는데 바로 한 몇 시간 후에 새로 사옥을 저희가 이제 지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바로 다음 게시글이 삐까번쩍한 건물을 찍으셔서 네, 그래서
사옥을. 예. 대표님 뭐 방송 많이 하실 때 보면 그 flex 대단하셨거든요.
아, 그러니까.
세호야, 진짜 우리 겸손해야 되는데 다이아 반지가 이렇게 있더라고. 내가 아, 이 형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지금?
아, 근데 용형하고 잘 맞아요.
네. 아, 제가 체형도 비슷하고 목소리 톤도 비슷해서.
아, 잘 맞아. 예, 롤렉스 차고 무소유 읽던 거, 아, 그, 어, 한 결이에요.
야, 예, 맞아요. 예. 제가 예전에 롤렉스 차고 무소유 입다가 이슈가 많이 됐어요.
예. 아니, 근데 저도 <laughs> 최근에 이제 브레이브걸스가 이렇게 화제가 되면서 저도 뭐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 무한도전 연말정산 특집에 제 뒤에 객석에 유정 씨가 앉아 있더라고요.
네. 왜, 왜 있는 거예요?
아니, 저기 왜? <laughs> 아니, 저 때도 표정이, 저 때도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한쪽으로 또 머리를 이러셔가지고.
형도 사진이 표- 표정이 안 좋네요.
예, 무한도전이 이렇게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뭐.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위기, 예를 들면 총체적 난국, 부진. 아, 요 얘기에 대해서 한번 우리 그 여섯 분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배 언니가 무한도전 작가로 취직을 하셔가지고 네, 동기들이랑 한 열 명 정도가 아르바이트로 갔던 거예요.
아, 그래요? 알바로 갔었구나.
네, 네. 본의 아니게.
야, 이게 나중에 우리의 예, 십 년 후에.
가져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웃기지 않아요?
네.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스케줄도 그동안은 많이 없었고 사실 그동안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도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네, 얼마 전에 운전만해라는 곡으로 활동을 했었는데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내, 넌 창밖을 보내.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베이비.
이제 나오자마자 태풍과 장마가 <laughs> 시작돼서
아, 이게, 예, 예.
아, 또 작년에 한참 또 장마 때문에.
네, 네. 이제 결방이 되기도 하고요. 음악방송이 활동을 제대로 못하고 끝났거든요. 네.
그 이후에는 이제 그때가 이제 마지막 앨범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운전만해가 끝나고 나서부터는 좀 이제 희망이 없었어요, 사실은. 저희 이제 앞으로 앨범에 대해서는.
음, 이게 안 되면 거의 이제 마지막이다라는 것을 사실 암묵적으로는 서로.
네, 그렇죠. 네.
저는 사실 미련이 되게 많았어요. 네, 네.
음,
팀에 대한 미련도 되게 많았고, 아, 얘들아, 우리 한 번만 더 해보자. 조금만 더 버텨보자라는 말을 계속 해왔었는데 더 이상은 할 수가 없더라고요. 우리
그럼 다른 팀을 좀 꾸리려고 준비를 하고 계세요.
아, 아, 뭐 그럴 수 있죠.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왜냐면 또 뭐, 예.
<laughs> 네.
아, 또 뭐, 미련이 있으면, 예, 예.
어렸을 때부터 꿈이 가수이긴 했었는데 이제 아버님께서 너무 반대를 많이 하셔가지고 그래서 사실 부모님한테도 더 뵐 면목이 없는 게 성과를 계속 못 보여드리다 보니까 집에 저는 갈 수가 없었어요.
반대를 하셨군요. 음.
사실 가고 싶어도.
아, 그래서 숙소에 계속 있었군요.
네, 네, 네.
저랑 유나 씨는 숙소에서 이제 짐을 뺐었어요, 저희가.
아, 진짜.
아,
네네. 우리가 조금만 나이가 어렸어도 한번 버텨볼 만 할 텐데 이제 각자 나이들도 어느 정도 찾고 너무 막막한 거예요.
음.
근데 노력해서 어쨌든 앨범이 나왔지만 이거마저 이렇게 뭔가 바스러지고 나니까 아, 이게 우리가 설 자리는 아닌 것 같다.
네.
여기는 우리 그냥 이제 정리를 하는 쪽으로 일단 얘기를 해보자. 그리고 대표님한테 한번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
드려보자.
얘기를 한 것이 딱 역주행 그 영상이 올라오기 하루 전이었어요.
와.
진짜.
네.
네, 진짜로.
엄청 길게 정리를 해서 용감한 형제 사장님한테 편지를 보냈거든요. 전화가 오셨어요. 다음 주 수요일에 보자. 전화를 끊고 그 다음 날 이 그 영상이 올라왔어요. 저는 이제 용감한 형제 사장님이랑 팀에 대한 정리를 하려고 만나기로 한 그 수요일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만나게 된 수요일로 바뀐 거예요, 그게.
아니, 그러니까 저도 그 유튜브를 이렇게 보는데 가- 갑자기 막 뜨더라고요, 이게. 어, 이게 뭐지? 좀 보셨을 때 다들 어떠셨어요? 이게 뭐지? 뭐 이런 생각과 더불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셨는지.
지금 이러다가 또 말겠지 또 이런 생각이 엄청 들었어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몇 번의 역주행 그런 게 신호가 조금씩 있었어요.
아, 아 그래.
저는 조금 뭔가 왔어요, 느낌이.
아, 요번에.
아, 진짜?
아니, 점점 불씨가 커지는 그게 달랐어요.
아, 전에하고는 좀 다른
아, 온도가 달랐구나.
네.
양상이었군요.
댓글들이 다 국군 장병 여러분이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막 몇, 몇, 그때 몇 군번 이런 거를
네.
아.
다 적어주시면서 우리가 도와주자.
음.
어, 브레이브걸스 우리가 도와주자.
아. 야.
내가 브레이브걸스한테 도움을 받았으니 우리가 이제 갚을 차례다.
야.
은혜 갚을 차례다. 이러면서
아, 은혜 갚은 까치처럼.
아. 야, 고맙다.
되게 인수인계 이렇게 하면서 릴레이,
인수인계.
아.
릴레이처럼.
내가 제대를 하지만 우리 후임들이 계속 인수인계를 해서 브레이브 걸스를 띄워라.
야.
명령을 내리고 간 거잖아요.
진짜.
아, 이거 참 정말 눈물 나네 이거. 아, 이 전설의 노래. 롤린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아. 아, 진짜요?
자, 우리 네 분께 박수로 한번 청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Brave girls, you ready? 그날을 잊지 못해 베이비. 날 보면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m fall in love, but 난 부끄럽네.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줘야 돼, 이제, 이제 해줘야 돼. 간다, 간다, 간다.
아, 근데 노래가 너무 좋아요, 근데 진짜.
하! 하!
아!
야, 이게, 이게 너무 좋네.
아, 예. 이거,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아, 이거 안무 좋다. 아, 너무 좋네요.
네, 진짜.
아, 좋았습니다. 예.
어.
이거 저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아.
사 년째 쓰는 거예요.
아, 이게 <laughs> 요즘 브레이브걸스와 같이 역주행하고 있는 또 그 해병대 분들이 계세요.
네.
그거 알죠? 예, 그 영상. 예.
음악 방송에 갔을 때는 다른 가수들이 저렇게 환호받고 누군가 따라하고 이런 거를 보다가 군대에서는 저희를 저렇게 따라해 주시니까 또 이게 너무 감사하고 기도 살짝 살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브레이브걸스가 이제 드디어 놀토에 이제 방문을 해 주셨는데요. 한해 씨의 또 찐친이 있네요.
어?
어? 한해 씨가 꼬북좌 우리 유정 씨와 어, 찐친인데 그런데 솔직히 한해 씨 찐친 주장을 우리가 온전히 믿진 않아요. 왜냐면 그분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나서 좀 믿는데 어느 정도 친한가요?
맞아, 맞아.
유정 씨 한번 얘기를 좀 해주시기
아니, 많이 많이 친해요, 많이.
유정 씨 입으로 얘기를 들을게요.
아니 언제부터
두루두루 두루두루 좀 친한.
들을게요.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자, 입을 좀 닫아주시고요.
네.
입을 좀 닫아주시고. 유정 씨 얘기 들어볼게요.
네, 아 사실 저희가 이 촬영 전에 그 컬투쇼에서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어, 라디오에서.
네.
라디오에서 한 번이요?
네.
한 번?
한 번? 그래가지고 아 그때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혹시 놀토 나가면은 찐친이라고 혹시 얘기를 해도 되냐?
어, 세상에나.
하셨는데
진짜 맨날 그래. 그 멘트를 했어요, 진짜로?
네. 아 저는 근데 뭐 오빠시니까 괜찮겠다 해서 말씀을 했는데 저희가 헤어질 때 굉장히 어색하게 헤어졌어요.
조심스럽게 그 놀토 가서 친한 동생이라고 해도 아유, 네.
인사를 하면서 이렇게 뒷걸음으로 이렇게 가서 헤어졌거든요.
제주야,
그러고 나서 오늘 이제 오랜만에
아,
두 번째 보는
두 번. 그러면 노래 빼고 광고 빼고 그러면 한 삼십칠 분 정도 같이 있었네.
아이고야.
어?
아 근데 저는 그 당시 굉장히 친밀감을 느꼈고 찐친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본인만 느끼면 어떡하냐고요.
아, 그래요?
같이 느껴야지.
음, 친해집시다.
아, 이게 웬일이야.
지금도 지금 바라보지를 못해요. 왜 나만 봐요, 한해 씨?
아니.
유정아, 한번 해봐요.
유정아! 유정아!
어, 유정아 잘 나왔다. 유정아 잘 나왔다.
나만 믿고 따라와.
웃으면서 해, 웃으면서.
그래.
유정아, 나만 믿고 따라. 내가 오늘 도와줄게.
유정아, 내, 보여줄게. 유정아, 내, 보여줄게.
아니, 눈을 좀 봐. 야, 눈을. 아니, 고개는 돌아가는데 눈을 여기 보고 있잖아. 고개 돌아가는데 눈이.
자, 유정 씨 자리 불편하면 얘기하세요. 바꿔드릴 수 있거든요.
네, 불편해지면 말씀드릴게요.
어, 중간중간에 네. 불편하면 우리 김숙 씨랑 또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얘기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들 진짜 도너츠 너무 좋아하나 봐요. 보통 우리가 이제 게스트분들 나오면 좀 배려를 좀 하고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 한해를 필두로 정말 많은 분들이 그냥 본인의 입맛만 챙기네요.
게스트가 두 명이나 아직까지 서 있는데 빨리 보내줘야 한다고
이거는 좀 너무한 것 같아요. 네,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맞아.
게스트 연령에 맞는 문제를 좀 필요로 합니다.
네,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어?
어? 유정!
어? 유정! 유정!
같이 들을래?
어? 어?
어? 진짜?
어, 맞아, 맞아.
구십구 퍼센트.
어?
어, 맞아.
구십구.
동현!
동현.
너 같이 들을래?
너 실패.
민영.
민영.
야, 같이 들을까?
실패.
유정.
유정.
너도 같이
실패.
넉살!
넉살.
넉살!
넉살.
이제 못 참아.
이거는 좀 너무한 것 같아요.
빨리 보내줘야
네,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그건 맞아.
그건 맞아.
넉살.
같이 들을까?
정답. 또 안 준다.
그렇지, 그렇지.
안 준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게 뭔데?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게 뭔데? 아, 이거.
이거 해야 돼.
어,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이거잖아, 막 거기서.
Party started.
맞아, 맞아, 맞아. 거기서 막 남자가 이제 막 와갖고.
같이 들을까?
진짜 야, 하필 댄스 있는 걸 내가 골라?
맞아요, 맞아요. 아, 아니 근데 지금 유정 씨와 민영 씨가 같이 들을까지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갑자기
세상에.
그러니까.
옆에서 툭 같이 들을까? 아,
계속.
계속.
괜찮.
여기 네 명 중에 한 명 누가 될지.
지금 나가야 돼. 무조건 민망하지 않으려면 지금 나가야 돼.
문제, 문제 오픈!
아, 좀만 가자. 어, 아이고. 어? 야, 최근 거 아니야?
최근 거지.
아, 미치겠네. 야, 최근 건데 최근, 최근을 잘 나 이거 오씨엔에서 봤어.
아, 나 봤는데.
내가 쇼핑을 많이 하긴 하지. 남 눈치 보지 말고 마음껏 사. 니들 마음대로 사세요.
주세요.
니들 마음대로 사세요.
그래. 너나 잘하세요.
그런 결이다. 어, 그런 결이다.
세윤.
세윤.
잘 먹고 잘 사세요.
마지막 조는 맞습니다.
잘 사세요?
신동엽 씨나 문세윤 씨 집에서 아내분한테 이 얘기 정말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민영.
민영.
너 혼자 잘 사세요. 너 혼자 잘 사세요.
아,
너 혼자 잘 사세요.
무슨 소리야?
너 혼자 잘 사세요.
집에서, 집에서 많이 들은 얘기가.
어, 문세윤한테 너 혼자 잘 사세요.
어, 아니 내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자, 앞에 네모 사세요.
뭐지? 잘
네, 좀 약간 반말을 섞어서.
저기 약간 제 기억에 맞으면 쇼핑몰 쪽이에요.
맞아요.
그, 어, 사세요 쪽. 야, 너, 어. 아니, 그.
유정! 너네 맘대로 사세요.
아.
유정!
유정.
니들 맘대로 사세요.
아, 유정.
니들 맘대로 사세요.
아, 정답입니다.
니들 마음대로 사세요.
아니 근데 집에서 니들 마음대로 사세요?
응, 누가 누가 그런 얘기를 해? 어, 많이 들었어요?
아, 아니 저는 오래오래 사세요.
진짜로 아유. 오래오래 사세요.
어. 마음대로 사세요.
자, 이렇게 해서 유정 씨가 크림을 가져가면서 솔드 아웃. 다음 주에 오픈.
아, 많이 떨어졌어, 승부요.
할게요. 자. 아, 아, 어, 어, 아, 깜짝이.
뭐 이거?
아, 깜짝이, 깜짝이. 뭐지?
광고인데?
아, 이거.
냐냐 하는 건데? 음료수 광고였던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 맞아.
뭐지?
네.
동현! 동현.
아, 늦었지만 맞출게요.
안 돼.
어? 뭐가 지나갔냐?
오! 그 다음 대사. 그 다음 대사야. 야, 뭐가 지나갔냐 질문의 다음 대답.
동현!
동현.
아재 개그 스타일인 것 같은데?
뭐가 지나갔냐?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정성이 일도 없네 진짜. 그냥 그대로 말한 거잖아요.
아, 동작 힌트 들어가요.
네.
질문해 보세요.
뭐가 지나갔냐?
어? 동작 힌트야, 립싱크 힌트야, 뭐야?
아, 그래, 이거 그거 그거지.
아. 세윤!
세윤!
글쎄, 워낙 순식간에 일어난 것 같은데.
오! 같은데요?
네.
구십 퍼센트 정답 실패! 구십 퍼센트 정답 실패!
동현! 동현! 동현!
민영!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유에프씨예요, 유에프씨.
너무 순식간에.
어, 한다, 한다.
너무 순식간에.
뭐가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 나서.
일이 나서 실패! 동현, 동현, 동현했어요.
세윤, 동현,
동현 빨랐어요. 동현, 동현.
워낙 순식간에.
실패! 앞에 뭐가 있죠?
그렇지, 그렇지.
민영.
민영.
글쎄, 워낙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정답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맞아.
저 깜찍이 씨에프 아니야?
맞아, 맞아.
아, 이거 개인기 레트로 세트 한번 보고 싶어요, 여러분.
어.
옛날 개인기. 무조건 연습했던 박희진 씨.
안성택.
걸그룹은 무조건 안성택 다 했어요, 멤버 중에.
그럼 그럼. 저도 하고 다 했어요.
아, 그래?
네.
아, 자, 안성택 갑니다.
나 안성택 박희진이야. 빠빠라빠빠빠.
어, 이거는 좀
잠깐만, 어? 옆에 탱구 씨가 한번 받아줄 수 있나요? 한번 탱구 씨에게.
나 안성택 박희진이야. 빠빠라빠빠빠. 너도 안성택 박희진이야. 빠빠라빠빠.
여기 잘해.
안성택 박희진이야? 견견견견.
반가워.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지.